넌 내 부탁을 들어줄 거지? 나도 홈파티를 해보고 싶어. 커다란 피피가 꼭 안아줄 때면 기분이 정말 좋아. 굉장히 크네요. 전 이렇게 커다란 무대에 서는 건 처음이거든요. 구라쟁이, 사기꾼, 말미잘 해파리, 기사단의 수치 쓰레기! 안녕, 체리야. 일찍 왔네. 조금 전에 체리 너 정말 예뻐 보이더라.
날 퇴치한다고! 우리 엄마 내가!
음, 푸른 애송이. 생각보다 빠르게 판을 벌여줬네. 아, 낯간지러워라. 얘가 안 하던 말을 다 하네.
쿨하고 속내를 숨기지 않고 은큼하고 <laughs> 그러니까 봄을 좋아하고 모라 좋아하고 먹는 거 좋아하고.
쿨하고 귀엽고. 음. <laughs> 맞아요.
뭐 세일러문, 마법소녀 리나 이런 것들을 이제 보면서 자란 세대거든요, 저는. 근데 그걸 보면서 막 악당들을 막 물리치고 엄청 모험도 막 여기저기 하고 이런 것들이 폭발해, 폭발해내고 싶은 약간 그런 욕망을 그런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대리 만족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어느 날 뉴스를 보는데 뉴스에서 성우 시험 현장을 취재한 게 나오더라고요.
햇살 가득 따뜻함에 아침 일찍 눈을 뜨죠. 어제와 다른 오늘이 설레는 걸 오늘부터 시작이죠.
귀여운 역할을 할 때 이렇게 고개가 이렇게 살짝 돌아가는 타입이 있어요.
음. 오. 아 그런
예.
어 그리고 보면은 어, 어깨도 올라가요.
어 그러면은 예.
한 어깨로 전화를 받는 것 같이 이렇게 <laughs> 하시면 돼요. 옛날엔 그랬는데 제가 어, 방송국에 들어와서 초반엔 그러하였으나 어, 모 선배님께서 어, 너 거기 이렇게 어깨 목 쪽에 힘 들어가면 안 돼라고 주의를 주셔가지고 고치려고 노력을 해서 요즘에는 다른 곳에 힘을 주고 있습니다.
예. 음. 예. 뭐 눈에 힘을 주나요 이젠? 광선?
아니요.
예.
저도 모르게 주먹에 힘을 주죠.
쿠키런 킹덤. 너도 나와 함께 해줄래? 영원히.